약속 장소에 꼭 나오셔야 됩니다.
허석이 영화 반 지나고 난 다음에 죽어요. 죽어요. 액션 한번 제대로 못하고 죽었다고. 의문의 죽음을 당해요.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신데 죽는다고 스포를 그렇게 하시면 <laughs> 감독이 스포한다고.
무슨 뭐 스포를 내가 한 게 뭐가 있어요.
알아도 재밌는 영화가 진짜 재밌는 영화죠.
아, 그만하세요 이제. 아, 진짜. 아, 날 죽이려고 그러나. 카카오는 곡설전!
건전한 유흥업소의 정착을 위해서 이런 사업을 한다고나 할까요? 꼭 나오셔야 됩니다.
예.
뭘 원하나?
그냥 넘어갔으면 좋을 텐데.
평생 소원이 있다면 널 인간으로 만드는 거지.
시작해. 기분이 어때? 징역 이 년 육 개월에 처한다.
난 단 한순간도 그놈을 잊은 적이 없어. 명품비의 새로운 탄생을 위해서.
전치죠 이제.
여기가 이제 그 롯데호텔입니다.
아,
진짜 소공동 롯데호텔.
아니 아니 소공도 아니에요. 소공도에서 못 빌려가지고 <laughs> 잠실로 넘어갔어요.
방금 소개받은 마테오입니다.
옷을 진짜 잘 입으세요, 마테오님.
내가 먼저 뛰어가라고 그랬어요. 나 혼자 단독샷을 받기 위해서. 마테오!
마테오!
아, 올라가.
와! 와! 와!
와, 이거 아 이게 그 명장면.
드리블 한다고.
어. 이게 저, 저거 왜 하는 거예요, 근데?
예?
깽판 치는 거죠.
아 그냥 아 깽판을.
이제 도망가는 거죠?
마테오가? 와.
아, 쟤 주특기.
아.
나는 진짜 패요.
아, 나는 진짜 패요.
제발 제발. 안 맞잖아. 안 맞잖아요. 지금 뭐야?
오!
빵을 얹어. 지금 아파요. 내 액션하고 비교해봐요. 우리 아파. 왜? 때리니까.
마테오.
와, 이거 명장면이다.
아.
정말 보고 싶더군.
빵빵 터집니다. 극장에서 보면.
이렇게 만날 줄이야.
뭔가 오해를 한 모양인데.
한순간도
널 잊은 적이 없다.
널 잊은 적이 없어.
오.
아, 내 얘기를 좀 들어봐. 아, 이거 뭔가 오해를 하는
테이크 액션!
와!
테이크 액션!
와!
테이크 액션!
와! 와!
와!
진짜 이소룡 같아요.
때리잖아요. 제가 맞았어요.
데미지가
이거 있죠. 열이 받은 거예요. 진짜 때리니까. 타, 타, 타! 타! 빡! 봐봐요. 때리잖아요. 쫙! 난 안 맞아요.
아우. 아우.
방금도 진짜 밟은 거죠?
차버려요. 진짜 밟은 거죠.
<laughs> 아, 다리가 꾹 꺾였어요.
리얼리티, 리얼리티.
어.
아, 여자를. 자, 전형적인 그런 삼류 영화 액션의 스토리죠.
어. 아유, 삼류라뇨, 선배님.
오.
진짜. 탁! 그냥 막. 저봐, 저거 진짜 리얼하잖아요. 들고 패는 거예요.
그래도 좀 안 아픈 엉덩이 같은데 차시네요.
어우.
와!
어우.
와! 배도 찬다.
안 아프, 안 아픈 데 어딨어. 다 아프죠. 부득! 안 아프, 안 아프, 안 아프.
어우. 어우. 어우.
합이 맞춰져 있으니까.
안 맞춰져 있는 거 아니에요? 안 맞춘 거 같은데?
어? 보통 액션씬보다 이게 재밌는 게 여기 아까 보니까 다리가 막 구십 도로 꺾인 게
네.
그래요. 우리, 우리
보이니까
그게 진짜예요.
하드코어라니까.
진짜 싸움 구경하는 느낌이에요.
네, 맞아요. 예.
액션씬이라기보다.
예, 제가 오늘 추구했던 그거였어요.
이게 요즘 스타일인데 사실
네, 리얼리티.
예. 앞서간 액션이에요.
앞서가셨네요.
아, 왜 복수열전인지 알겠다.
허석은 왜 이렇게 오래 살아요? 라고 지금 장수한다고.
아, 지금. <laughs>